오늘 주일입니다. 아, 이제 아침에 클린 두 개 먹기 부담됩니다. 아침에는 아침을 꼭 먹, 오늘, 오늘 아침은 먹어야 된다고 해서 아, 부담입니다. 클린도 먹고 아침도 먹어야 되고 지금 밥을 하고 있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아침을 먹어야 된다고 해서 녹즙하고 낫또는 점심으로 폐기. 저기 진짜 이 녹즙 먹고 나니까 배가 불러서 물이랑 커피, 콜라 조금 먹고 쥐포 먹었네요. 그러고 참았습니다. 안 먹게 됩니다.
뭐 찍는데?
넌 그거 먹고 난 이거 먹고. 야구장 와서 지금 이러고 있다.
몇 년 만에 어 프라다 떴다가 주인공으로
이건 맛있어. 아, 계단으로 갈게. 아, 아, 오늘도 가족들은 그냥 올라가고 그냥 엘베로 가자고 그랬는데 또 할 건 해야 되니까 짐도 있는데 또 올라갑니다. 가봅시다. 아, 아, 올라올 때는 아, 오늘 하루 쉴까 그랬는데 막상 올라오니까 아, 뭔가 개운하네요. 이 맛에 타는 것 같아요. 아.
아빠는 낫또를 먹어야 된다.
어.